1984년 7월 미국 몬태나주 남서부 빅스카이. 여름철이면 관광객들이 모여들었던 이곳에는 론 마운틴 랜치라는 체험형 숙박시설이 있었습니다. 과거 소몰이와 개척의 상징이었던 이 땅은 점차 관광산업의 중심지로 변모했고, 랜치는 올드 웨스트의 체험을 상품으로 내세우며 안락함과 자연을 동시에 제공하는 공간이 됐죠. 직원들도 함께 일하고 함께 생활하며 가족과도 같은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고, 그 안에는 22살의 젊은 여성 카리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밝고 성실한 직원이었고 동료들 사이에서도 신뢰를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거기다 그녀는 미국 여자 바이애슬론 국가대표로 국제대회에 출전하던 세계적 수준의 운동선수였죠. 크로스컨트리 스키와 사격을 결합한 바이애슬론은 체력과 정신력이 동시에 요구되는 종목이었고, 카리는 그 가혹한 경기에서 미국을 대표해 경쟁하던 엘리트 선수였습니다. 그녀는 평소 일을 하다가도 쉬는 시간이 생기면 러닝을 했습니다. 1984년 7월 15일, 이날 역시 그녀의 러닝은 휴식이나 취미가 아닌 훈련의 일부였습니다. 하지만 그 평범해 보였던 러닝이 돌아오지 못할 외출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날 카리는 빅스카이 북쪽의 익숙한 트레일로 러닝에 나섰습니다. 이 길은 지역 주민과 관광객들이 자주 이용하던 비교적 안전한 코스였고, 한낮에도 완전히 고립된 장소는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 길을 여러 차례 달려본 경험이 있었고 특별한 위험을 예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숲속 어딘가에서 그녀를 지켜보고 있는 두 남성이 있다는 걸 몰랐을 것입니다. 그들은 도널드 니콜스와 그의 아들 데니 니콜스였습니다. 이들은 수년간 문명사회를 떠나 몬태나 산악지대에서 은둔 생활을 이어오던 부자였습니다. 겉모습만 보아도 그들이 평범한 등산객이나 사냥꾼이 아니라는 것은 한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찢어진 옷과 제대로 씻지 않은 듯한 몸, 헝클어진 수염과 야생에 오래 노출된 얼굴은 그들이 오랜 시간 사회와 단절되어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도널드는 자신을 진짜 산악인이라 여겼습니다. 그는 법과 규칙을 문명의 산물로 치부했고 산속에서 살아가는 방식만이 진정한 자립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자립은 불법 사냥과 절도, 국유림 무단 점거 위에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그는 수시로 오두막과 레인저 스테이션을 털었고 자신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물건은 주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가져갔습니다. 아들 데니는 그런 아버지의 세계관 속에서 자라왔고 그 사고방식을 의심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들이 훔치기로 선택한 것은 식량도 장비도 아닌 사람이었습니다. 카리가 호수 인근을 달리던 중 니콜스 부자는 그녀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들이 총을 들고 있는 것을 보자 그녀는 즉각적인 위협을 감지했습니다.
방향을 틀어 도망치려 했지만 도널드는 그녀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이 근처에서 이렇게 예쁜 여자는 처음 본다. 그의 말투와 팔을 움켜쥔 손아귀에는 대화를 나눌 여지는 조금도 없어 보였습니다. 카리는 필사적으로 몸을 빼내려 했고 주변을 향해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순간 도널드는 그녀의 얼굴을 가격했고 데니는 로프를 꺼내 그녀의 손목을 묶었습니다. 그들은 카리를 숲속 깊은 곳에 있는 자신들의 캠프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그녀를 나무에 쇠사슬로 묶었습니다. 그들은 담담하게 자신들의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카리는 앞으로 산속에서 그들과 함께 살아야 하며 데니의 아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도널드는 이 계획을 오랜 시간 품어왔습니다. 그는 언젠가 여성을 납치해 자신들만의 공동체를 만들겠다는 망상에 사로잡혀 있었고 이를 실행하기 위해 미리 쇠사슬까지 준비해 두고 있었습니다. 데니는 아버지의 이 계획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고 카리는 그 계획의 대상으로 선택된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며칠 뒤 풀어주겠다 라고 했지만 이 상황에서 그 말은 어떤 설득력도 갖지 못했습니다. 한편 같은 시각 그녀가 일했던 론 마운틴 랜치에서는 작은 이상 징후가 감지되고 있었습니다. 약속된 시간이 되어도 그녀가 근무지로 돌아오지 않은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지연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불안은 커졌고 동생 폴은 그녀가 차를 세워두었을 트레일헤드로 향했습니다. 예상했던 장소에 그녀의 차량이 있었지만 어디에도 그녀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동생은 사고 혹은 실종일 수 있다고 판단했고 경찰에 신고하며 사람들을 동원해 즉각 수색에 나섰습니다. 항공기까지 동원됐지만 흔적은 쉽게 발견되지 않았고 해가 지는 바람에 수색은 중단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돌아가고 나서야 산속 캠프에서 숨을 죽이고 있던 도널드와 데니는 경계를 풀었습니다. 당시 도널드는 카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누가 오면 주저없이 쏴 죽이겠다. 그녀에게 있어 그 말은 협박이 아니라 실행 가능한 위협으로 느껴졌습니다. 카리는 구조가 오기를 바라면서도 그로 인해 누군가가 죽을 수 있다는 사실에 공포를 느꼈습니다. 다음날 아침, 수색은 다시 시작됐습니다. 론 마운틴 랜치의 감독관이자 숙련된 산악인이었던 앨런 역시 자발적으로 수색에 참여했습니다. 그는 책임감이 강했고 동료를 외면하지 않는 인물이었습니다. 앨런은 친구 짐과 함께 트레일 북쪽 지역을 맡았습니다. 그들이 수색을 나가고 얼마 뒤 숲속에서 총성이 울렸습니다. 그 소리는 데니가 아침 식사를 위해 다람쥐를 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총성은 앨런의 주의를 끌었고 결과적으로 카리의 생명을 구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앨런은 총소리를 따라 그들의 캠프로 접근했습니다.
그런 그를 발견한 카리는 필사적으로 소리를 질러 위험을 알리려 했습니다. 그 순간 데니는 총을 들어 카리의 가슴을 향해 발사했습니다. 탄환은 폐를 관통했고 그녀는 즉시 중상을 입었습니다. 혼란 속에서 도널드는 앨런에게 발포했고 그는 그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 곧 다른 사람들이 찾아올 거라 판단한 도널드와 데니는 도주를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카리를 묶고 있던 쇠사슬을 풀어주었지만 치명상을 입었던 그녀를 그대로 두고 떠났습니다. 카리는 극심한 통증과 쇼크 속에서도 자신의 훈련을 떠올렸습니다. 바이애슬론 선수로서 익힌 호흡 조절과 집중은 그 순간 생존 기술이 됐습니다. 심박수를 낮추지 않으면 출혈로 목숨을 잃을 수 있다는 사실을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카리는 홀로 몇 시간을 버텼고 마침내 헬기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앨런의 시신 역시 같은 날 수습되었습니다. 두 아이의 아버지이자 랜치의 핵심 인력이었던 그의 죽음은 지역사회에 깊은 충격을 남겼습니다. 니콜스 부자는 이후 5개월간 산속을 전전하며 도주했지만 1984년 12월 작은 실수로 위치가 노출됐습니다. 그들이 마지막으로 은신한 장소는 공교롭게도 수색을 지휘하던 보안관의 고향이었고 지리를 잘 알고 있던 그는 그들이 남긴 흔적을 단독으로 추적해 체포에 성공했습니다. 얼마 뒤 열린 재판에서 도널드는 85년, 데니는 10년의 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데니는 7년 뒤 석방됐지만 2011년에 약물 혐의로 다시 체포됐습니다. 도널드는 4차례 가석방 심사를 받았고 2017년 8월 23일에 석방됐습니다. 당시 86살이었던 그는 작품활동, 글쓰기 등을 시도하며 비교적 조용히 살다가 6년 뒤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들의 마수에서 벗어나 살아남은 카리는 재활을 거쳐 다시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1986년에 대회에 출전해 4위 성적을 거두기도 했죠. 하지만 결국 부상 여파로 인해 선수 생활을 은퇴했습니다. 그 뒤로 그녀는 수의사가 되어 현재까지도 몬태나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자연과 고립, 그리고 인간의 왜곡된 욕망이 만났을 때 어떤 비극이 발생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사례로 남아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를, 나쁜 사람들이 사라지는 날이 오기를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